안녕하세요. 유튜버로 인사드리는 소정호입니다. 오늘은 제가 유튜브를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처음 생각했던 유튜브 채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맨 먼저 생각했던 유튜브 채널의 제목은 문화컨디셔 소정호의 만인티비입니다. 여기에서 문화 컨디셔라고 하는 용어를 대중적이지 못한 용어에서 많은 분들이 이해하기 어렵다라고 말씀하셔서 생각이 깊어졌습니다. 다음은 만인티비인데, 만인티비는 일만 만자의 사람인자, 즉 말해서 누구나 좋아하는 티비를 만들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었습니다. 그러나 이런 시간이 이렇게 일 년씩, 일 년 정도 어, 지나면서 아니야, 단순 명료해야 돼. 그래서 그냥 소정호 티비로 할 거야 라는 생각이 굳어져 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내년에는 어떤 형태로든 올해 남은 한 달 동안 고민해서 반드시 결정하고 유튜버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봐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